오늘도 평화로운 브롤스타즈 백악기 시대. 아이고, 파키케팔로사우루스와 트리케라톱스가 싸우다가 이를 냈군요. 아이고, 저 개미는 슈퍼셀에게 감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잠깐, 저 개미 반한 걸까요? Oh my god. 아, 나이 그냥 완전 빠져버렸군요. 슈퍼셀이 커플까지 양성하는 업체라니 정말 결혼정보회사가 따로 없습니다. 이제 저 커플은 현재 개미들에게 가장 핫하다고 알려진 신혼여행지 꿀벌집을 향해 여행을 떠날 수가 없게 되었군요. 아래 생김새를 보아하니 아르젠티노사우루스가 맞군요. 예식장은 완전 초토화가 됐습니다. 저런, 꿀이 뚝뚝 떨어지는군요. 아르젠이 개미들에게 미안함이 생긴 걸까요? 꿀을 듬뿍 뿌려 자신의 음식을 선물합니다. 하지만 선물이라는 기준은 상대방 입장에서 선물이어야 선물인 법. 구축해주겠어. 구축해주겠어.
어, 뭔 소리야?
뭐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꺼져!
어? 못 맞췄지롱.